밤에 별 생각 없이 길을 걷고 있다가도 갑자기 무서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갑자기 공포 영화의 한 장면이 떠오른다든지 아니면 언젠가 읽었던 안 좋았던 범죄 기사가 떠오른다든지 그런 생각이 한번 찾아오면 갑자기 등골이 서늘해지기도 합니다. 또 그것과는 반대로 신의 보호의 힘에 집중을 하면서 의식의 진동을 높이고 있으면 평소 자신에게 지저대던 무서운 게 옆을 지나갈 때도 평온함을 유지하면서 지나갑니다. 그럴 때는 신기하게도 그것도 얌전하게 있습니다. 세상은 그대로인데 나의 상상과 인식에 따라 내가 인식하는 세상은 달라집니다. 모줌다 그리스도와의 대화의 가장 큰 주제는 모든 곳에서 신을 자각하라입니다. 왜냐하면 신은 그 모든 곳에 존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모줌다는 우리가 그 모든 곳에 존재하고 있는 신을 자각하지 못한다면 그것은 마치 내 집 어딘가에 큰 돈이 묻혀 있으면서도 가난을 겪고 있는 것과 같다고 말합니다. 어쩌면 우리의 지금 상태를 잘 비유하는 말일 수 있습니다. 아이는 부모와 횡단보도를 건널 때 어떤 소음과 지나가는 차에도 겁에 질리지 않고 그 모든 것을 즐기면서 지나갑니다. 왜냐하면 아빠 엄마가 알아서 잘 인도해 줄 것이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우리도 이 모든 곳에 신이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 삶을 살아간다면 삶이 그야말로 흥미롭고 재밌는 여정으로 느낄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다음 모줌다님의 말씀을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매개체를 통해 도움을 받고 있다고 상상하고 믿으면 모든 정신적 불안과 걱정에서 벗어날 수 있다. 우리는 그 도움의 손길을 정신적으로 받아들여 원하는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우리의 신체적 상태는 정신적인 것이다. 우리의 잠재의식 시스템이 우리의 신체 상태를 통제한다. 이전에 언급했듯 상상하고 이상화할 수 없는 것은 실현할 수 없으며 일관성과 집중력이 결여된 무의미하고 게으른 상상은 어떤 결과도 가져다 주지 않는다. 때로는 추상적이고 철학적인 개념만으로는 특정한 부정적 상태를 극복하기에 부족하다. 한 저명한 사업가가 내게 이렇게 말했다. 선생님, 전 걱정에서 벗어날 수가 없네요. 모든 형이상학적 수단과 방법을 시도해보았지만 소용이 없었어요. 나는 말했다. 좋습니다. 당신이 뚜렷하게 상상할 수만 있다면 당신의 걱정을 없애줄 방법을 드리겠습니다. 그가 해보겠다고 하자 나는 그에게 해야 할 것을 말해주었다. 당신의 마음속에 신을 두세요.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모를 수도 있지만 방법은 매우 간단합니다.
과학은 만물이 진동으로 환원될 수 있다고 말합니다. 즉, 만물은 진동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 가장 높은 진동은 전지전능하고 어디에나 존재하는 신입니다. 진동의 법칙에 따르면 높은 진동이 낮은 진동을 지배합니다. 흥분제가 우리 몸을 자극하는 이유는 그것의 원자 진동이 우리 신체 진동보다 높기 때문입니다. 모든 진동의 근원인 신의 진동은 모든 곳에 편재하고 있습니다. 신의 존재를 상상하고 몸과 마음에서 그 존재를 인식하는 순간 당신은 정신적으로 그것과 접촉하게 됩니다. 만일 당신이 그 생각에 마음을 집중한다면 이것의 효과는 흥분제나 강장제의 효과와 같습니다. 결과에 대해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을 치유하는 것에 대한 모든 생각을 내버려 두세요. 이 가장 높은 진동이 어떤 치료제보다도 강력하다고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며 그러면 그것은 그것 고유의 방식으로 작동하여 부정적인 걱정의 진동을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그 남자가 이 간단한 원리를 적용하자 곧 모든 근심에서 해방되었다. 그에게 이 특정한 방법을 권유했던 이유는 그는 현실적이고 분석적인 마음의 소유자였기 때문이다. 그의 마음은 믿음으로 충만하거나 신비적이거나 형이상학에 익숙하지 않았다. 그는 모든 것을 구체적인 현실 관점에서 이해했다. 그래서 내가 그에게 구체적이면서 과학적 진리를 제시한 순간 그는 명확한 이미지를 형성하여 받아들일 수 있게 된 것이다. 우리가 정신적으로 인식하지 않는다면 어떤 상황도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모든 상황은 우리 마음속에 존재해야 한다. 우리의 마음이 받아들이는 모든 관념은 이성의 테두리 안에서 정신적 효과를 만들어낸다.
어느 날 나는
괴로운 생각에 마음이 찢어지는 듯한 고통을 겪었다. 아무리 애써봐도 마음을 통제하지 못해 평소와 같은 평온함과 침착함을 유지할 수 없었다. 그때 갑자기 하나의 생각이 나에게 떠올랐다. 그것은 이랬다. 만물을 창조한 창조 생명은 만물을 통제하고 규제한다. 그렇다면 왜 이와 같은 창조 생명이 당신의 마음을 통제하고 있다고 상상하지 않는가? 그리고 왜 그 창조 생명이 당신의 마음을 그것의 뜻대로 하게 내버려 두지 않는가? 굉장히 경이로운 생각이었다. 내가 그 생각에 더 집중할수록 마음은 평화를 되찾아갔다. 긍정적 상상을 불러일으킨다면 하나의 정신적 인상을 만들어내게 되고 그것은 우리에게 특정한 긍정적 영향을 미친다. 그것이 영원한 진리에 기초한 것이라면 일시적인 긍정적 확신을 넘어서 지속적인 효과를 만들어낸다. 창조적 상상력이 커질수록 당신이 이룩할 성취도 커진다. 그렇다면 왜 당신이 이룩하고자 하는 성취를 이기적인 이득이 아닌 하나님이 운명지은 참자의 표현으로 만들려 하지 않는가?
아름다움과 웅장함의 무한한 영역 안에 있는 무한한 가능성이 당신을 계속해서 부르고 있다. 당신 자신을 현재의 작은 생명의 이기적인 열망으로 제한하지 않는다면 당신이 탐험하기를 기다리고 있는 무한한 영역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나이가 들면서 죽음과 쇠퇴를 마주하기보다는 언제나 새로운 도전을 준비하게 될 것이다. 2, 3. 어떤 것도 영원히 멈춰 있는 것은 없다. 모든 것은 언제나 계속되는 우주의 흐름 속에 있기에 순간의 허황됨에 속아 무한한 가능성의 비전을 잃지 말라. 어떤 것도 한 곳에 영원히 머무르는 것은 없다. 당신이 이 땅에 오기 전에 수천 세대가 지나갔고 당신이 이 땅을 떠난 후에도 수천 세대가 이어질 것이다. 왜 이 짧은 순간을 당신 삶의 전부로 만들어 하나님의 영원한 왕국에는 존재하지도 않는 문제와 걱정을 만들어내려 하는가? 마치 물방울이 거대한 태양과 하나 되는 것처럼 이 생명도 그것의 근원인 우주 생명의 거대한 바다로 돌아간다고 여기면서 삶이 영원한 모험임을 기억한다면 이 땅에서 머무는 시간을 행복한 경험으로 만들게 될 것이다. 이것은 당신에게 희망과 용기와 영감을 불어넣어주며 두려움 없이 당신이 하는 일을 할 수 있게 만든다. 삶이 정말로 영원한 모험이라고 생각하고 상상할 수 있다면 그것은 실제로 영원한 모험이 된다.